지금 우리 어디 가요? 어, 외암 민속마을에 가고 있지요?
외암민속마을.
모닝 수영을 갑니다. 토요일날 아침에 아직 자 걸어야 돼요. 비 오고 막 이래서 못 걷고 그러니까 아홉 시 십 분에. 하루의 시작은 걸어야 돼요. 비 오고 막 이래서 못 걷고 그러니까 아홉 시 십 분에. 우리 지금 가방 놓고 얼굴이 또 왕만하게 나왔네. <laughs> 엄마는 이렇게 거리 조절이 안 되지 왜?
배고파해.
<laughs>
그러니까 밥 주면 안 돼?
어. 야, 갈 길이 멀다.
여기 애기 고양이 있어.
얘들아, 빨리 갔다 오렴.
여기
니네가 더 힘들게 하고 있어, 아무리 봐도. 고양이 그만 찾고 갔다 올래? 아니, 야, 야옹 그만하고 빨리 갔다. 갔다. 그만 갔다 와. 문 잘 잠그고 와. 고양이랑 한바탕 실랑이 좀 하고. 지금 우리 어디 가요?
어딘가요?
어, 외암 민속마을에 가고 있지요?
외암민속마을. 스땀, 스땀.
이쪽 길도 쫙 찍으면 이쁘겠네. 도착! 세 시 십육 분. 그런데 큰일 났음. 큰일 났어요.
여섯 시에 비 온대요.
여섯 시부터 비 예보가 있어요. 예, 자, 한 여섯 시에만 오면 다행인데. 놀다 가자.
오케이. 가자!
애들 어딨어? 탔나? 아이고, 저기 다 왔네. 방은아! 방은아! 어디가? <laughs> 나한테 오는 줄 알았는데.
재밌다!
재밌어? 오!
시키고 가.
아, 또 시작이야. <laughs> 가자, 비, 오, 비 더 오기 전에 우리도 구경 가자.
이 짚라인에서 오늘 하루 끝낼 계획인 것 같은데 얘네. <laughs> 짚라인에서. <laughs> 오빠가 버린 옷을 쓰고 밥 마시러 나왔습니다. 우리 뭐 먹으러 갈까요? 맛있는 거 뭐 없나 보세요. 또, 또 그네야. 아우, 근데 여기 이쁘다. 사진 잘 나온다, 여기 저작거리가. 민속마을이 뷰가, 아우, 진짜 예쁘다. 니네 물에 빠지지 않도록 조심하거라. 아유. 아니, 행사장 대체 어디 있는 거야? 위치를 알 수가 없어, 내가.
엄마, 나 물에 빠졌어.
여기 아닌가 봐.
엄마, 나 물에 젖었어.
지도를 모르겠어. 우리 어디 가야 돼? 체험장, 짚풀 체험장. 저쪽으로 쭉 가야 되는구나. 넘어가 볼까? 가보자. 그 길 따라 어디 가야 되나 봐. 그러면 일단 나가서 물어볼까?
나 여기 갔었는데?
기억나지?
나 여기. 와, 소리 너무 좋다, 진짜. 엄마, 내가 수건 만들 때 다 있었어.
나와야 돼, 일단. 와. 농산물 판매장. 음. 와, 목말라. 왜? 오, 저거 나 허수아비. 저것도 원래 사전 예약 이런 거 받았었는데 내가.
거 보러 가자. 어때? 저
저기 끝에. 여기 그리고 허수아비.
아니, 저 얼굴 이름 뭐였어? 아니, 호접이 왜? 아, 라부부.
도깨비.
라부부. 저거 라부부 얼굴이야.
아, 진짜?
어.
화토뿔째 어떻게 하는 거야? 몰라. 물어봐야지. 장갑 끼고 가야 돼, 위험하대. 저렇게 들고 있으면 되죠, 애들이. 은, 은서야, 네가 해. <laughs> 네. 은하도 옆에 가서 오빠 다음에 한다 그래봐. 어우, 멋있다. 재밌다.
아.
해봐. 잠깐 한번 건들기라도 해봐. 어. 아이고, 무서워. 야, 이글이글한데, 이글이글? 허, 껍질 깔라고.
껍질 깔라고. 아, 먹어봐.
허, 뜨겁겠다, 진짜.
호에서 호 뜨거워. 뜨거워. 한번 먹어봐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드세요. 드셔봐.
음, 시키니까 맛있어.
아까 그 느낌 안 나오는데?
좀 맛나 보이는데.
너는 밥 먹, 이거 육천 원 뽑아가, 은서야. 육천 원 뽑, 너, 은지야, 너도 먹을 거지? 육천 원. 이천 원씩이니까. 감사합니다. 하고. 어떻게.
어때요?
하얀색 맛있다.
음, 사주 궁합 운세보기.
엄마 근처로 가자 이제.
응, 그만 먹어. 저 뭐야, 저 오늘 하는 거야? 오늘 안 하나? 성남초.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어.
너는 모기? 넌 누구야?
날파리. 날파리 그냥 이렇게 뭐예요?
얘는 메뚜기나. 엄마 뭐해?
자, 가보자.
어, 저기 또 있다.
뭐? 뭐?
저기 가보자. 아, 여기다 여기.
기억이 근데 하나도 안 나.
와, 엄마
탈곡 체험장도 있네. 이거 다 못했네. 곡식 터는 거. 저게, 저게 옛날 저거.
인 걸로 생각하. 엄마 나도 도와줘.
아, 아, 잠깐 기다려봐. 와, 아, 잠깐만. 아, 난관이야. 진흙반.
아니 왜 뒤에 거? 엄마.
아, 아, 아! <laughs>
아, 오빠.
일부러 치는 것이 아니여.
미안해.
<laughs> 오!
미안해.
은하 좀 잡아줘. 비와, 비와 가야 될 것 같아. 이제 그만. 비가 쏟아질 수 있어. 가는 날이 장날이다. 비가 온다.
그 엄마 그거 사주기로 한 거 까먹지 마.
뭐 사주기로 했어, 엄마가?
그거 사탕 모양. 가면서 사줄게.
가는 날이 장...
이렇게 맛있잖아.
그랬어?
가면서 생각해볼게.
나도 생각이라고 하는데. 뭐 저기 있다. 어디 찾아봐. 뭐 먹고 싶은지 한번 찾아봐.
여기 안.
안 앉을 거야. 들고 집으로 가야지. 너무 오래 걸려. 저기 한번 가봐봐. 은하 너도 저기 봐봐봐. 와, 맛있겠다. 닭꼬치. 크로플도 있네. 저기 닭강정도 있고 소세지도 있고. 먹고 싶으면 얘기해. 다리 되게 예뻐 얘들아. 비 와가지고. 다리 봐봐. 다리 걸어. 어머 이뻐. 이뻐라. 오, 이쁜데 우리. 맛있어? 간식 짱이. 거기 끄트머리 잘라줄게 이따가. 먹, 먹을만해? 그럼 그냥 먹어. 비 맞으면서 그냥 가.
다시 차에 갈수록.
비 맞으면서 우리 어디 가는겨? 양은아?
맞아요.
뭐 사러?
뭐야?
뭐 사러 가는지 알아야지.
사탕.
응.
사탕 사탕.
문이 열려있을까 닫혀있을까?
사탕 있을 확률이 높죠.
닫혀있성이 높아요?
지켜져 있다.
와, 우리가 갖고 싶던 데가 따.
다행이야. 닫혀있네.
어디? 아니야, 열려있어.
아니 왜 있네? 신나물 먹을.
아이고 신났네. 이제 드디어 신났네 우리 애기. 비와 가는 날이 장날이다.
장날이다. 나 학교에서 이런.
오빠님.
네, 안녕하십니까?
아, 아, 너무 인위적이잖아요.
은수입니다.
오늘은 외암 민속마을 갔잖아요.
네. 네.
기분이 어땠나요?
아, 네. 좀 재밌었는데 이거 체력 높은 사람이 와야 돼요.
아,
체력 없는 사람은 그냥 그대로 다리 삐끗이에요.
아, 또 힘들었어요.
저도 가면서 뛰다가 거기 놀이터
알았어요.
아, 아,
발목 삐끗했거든요.
아,
그래서
아, 그리고 저작거리보단 외암마을이 훨씬 좀 더 재밌어요.
네.
그러네요.
가장 재밌었던 체험은
군밤.
군밤이랑 그거 도장 찍기 두 개요.
아, 도장도 재밌었어?
음.
네, 제가 도장을 좋아하거든요.
사실 우리가 한 체험이 두 개, 두 개밖에 없어.
이것저것. 제가 도장 찍어서 뭘 주는 걸 좋아해요.
다 재밌고 아까 인상적이었던 건 어, 그 놀이터에서 재밌게 놀았던 모습이 인상적이었고 너희들 그 은서 오빠가 동생들 다섯 살, 여섯 살 은하까지 해서 짚라인 밀어주는 모습에서 굉장히 많이 기특했.
아니야, 난 안 미워졌어.
너 오빠가 세 번 밀어줘서 내가 다 봤어. 나 제일 아쉬운 거 비가 온 거.
음. 아, 비가 온 거 진짜 아쉬웠지.
비가 와서 사실 조금 더 놀 수 있었는데 못 놀았어.
어.
나머지는 응.
여섯 시 안 됐는데.
그리고 체험도 재밌, 여섯 시 넘었어. 체험도 재밌었고 간만에 너희들이랑 좀 이른 시간에 갔잖아.
네.
그러니까 되게 좋더라.
저는 놀이터에서 놀 때가 제일 행복했고, 이제 저도 비가 올 때 제일 싫었던 것
음.
아니, 이거 지워졌어.
같고, 마지막에 간식 먹은 닭강정 진짜 맛있었어요.
<laughs> 최고 맛있었죠. 와서.
네모 스낵이랑 닭강정, 그다음 놀이터에서 논 것들 많이 기억에 남습니다.
어.
나는 놀이터에서 논 거랑 지랄이랑 미, 미끄럼틀 긴 거 탄 게 재밌었거든요.
어, 기본. 응. 즐거웠어. 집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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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의 청선 집이다! 집이다!
째깍 째깍.
모닝 수영을 갑니다. 토요일 날 아침에 아직 자길래 샤워도 할 겸. 어... 이십 분 바짝 하고 앞뒤로 씻고 즐거운 즐거운 토요일입니다. 안녕. 비가 안 와야지 짚풀문화제 축제가 잘 저거 될 텐데. 오, 오운완. 아, 집으로 갑니다. 웬일이야. 이거 어떡해. Morning, oh my god.